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책은요, 여기 생각의 탄생이라는 책이에요. 영어로는 이제 Spark of Genius라고 하는데 13가지 생각의 도구를 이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인슈타인, 피카소, 뒤샹, 리처드 파인만, 버지니아 울프, 이렇게 보시면은 다 유명 인사들이죠. 예술이나 문학, 과학계통의 굉장히 뛰어난 인물들인데 이 역사 속에서 가장 창조적이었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활용했던 13가지 생각의 발상법을 정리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살펴볼 게 관찰이거든요. 우리는 일상에서 무언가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감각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통 우리 이제 수동적 보기를 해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거 없이 그냥 보고 지나가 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 봤는데 우리는 잘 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데, 적극적 관찰을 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무언가를 끊임없이 생각을 해내요. 그래서 관찰력의 비밀은 시간과 참을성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무시해버리는 이런 자극들을 통해서 훌륭한 통찰을 얻어낼 수가 있는데, 주의 깊게 듣는 거, 경청한 자세로 보는 거, 관찰하는 거, 그런 것들을 통한 생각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글을 쓸 때도 자신의 경험이나 주변 사람들, 자신의 추억, 주변의 사물들, 자기가 읽었던 책이나 영화들, 이런 것들을 자세히 관찰하면 그 안에서 나한테 도움이 될 거, 뭔가 발전시킬 만한 것들을 끊임없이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생화학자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발견은 모든 사람들이 보는 것을 우리도 똑같이 보는 건데 그 안에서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이제 진정한 관찰이죠. 그래서 생각의 아주 중요한 시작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관찰은 감각작용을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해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가 형상화예요. 어떤 모습을 우리는 이제 머릿속에 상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드림 빌딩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상상을 하는 거죠. 그거를 머릿속에서 얼마나 잘 그려낼 수 있느냐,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그려보는 거. 심지어 이제 기하학적인 입체까지도 우리 머릿속에서 돌려가면서 그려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술가들이 주로 하는 것들이 내가 어떤 그림이나 조각품들을 만들어내겠다 하면 이미 머릿속에서 그런 것들을 그려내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형상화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런 것들을 디자인하듯이 만들어내죠. 그래서 과학자는 뛰어난 디자이너기도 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예술적 조예와 시각적 사고 능력은 그래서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얼마나 생생하게 머릿속에서 그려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생각의 한 도구죠. 문학작품도 마찬가지예요. 이미지, 내가 어떤 글을 쓰는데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어떤 시적 표현들로 인해서 정말 그동안 상상해보지 못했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시의 생명이자 장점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머릿속에 그린 이미지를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머릿속에 그려만 줄 수 있으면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해낼 것이냐 라는 부분도 중요해요. 그래서 소리, 음악, 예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이미지를 상대의 머릿속에 그대로 옮겨 놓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발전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시적 표현들을 가지고 내가 느낀 그 감정의 상상력을 다른 사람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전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건 이제 독서를 통해서 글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전달받는 거고요. 그래서 우수한 독자는 자신이 읽는 것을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그런 독자들이 진짜 글을 잘 읽는 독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쉽게 되려면 그 문해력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책이나 이런 문학 작품들 이런 것들을 읽고 그 저자가 무엇을 상상했는지 공감하고 같이 상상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아이들한테 자기 전에 동화책을 읽어주면 아이들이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 그림책이나 만화책을 쉽게 보여주면 거기에 나와 있는 기성 이미지에 익숙해져 버리면 이제 상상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독서를 해라라고 하면 사실 삼국지다 그러면 그 장황한 것들을 머릿속에 상상을 한단 말이죠. 그 전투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만화로 봐버리면, 특히 이제 영화로 보거나 그러면 그 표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묶여버리는 거죠. 그 상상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아이들의 상상력, 우리 어른들의 상상력을 어떻게 키워낼 것이냐, 형상화 능력을 어떻게 키워낼 것이냐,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세 번째가 추상화예요.
보통 이제 우리가 추상화 그러면 피카소를 이야기하는데 추상화의 가장 기본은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들을 다 잘라버리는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본질만을 남기는 거거든요. 피카소가 이게 알아보기 어려운 그림들을 자꾸 그리니까 주변에서 야, 너는 그림을 그거밖에 못 그리는 거잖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너 그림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되지? 그랬더니 피카소가 내가 그럴 줄 알아. 그래서 진짜 사실화를 그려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아, 얘 진짜 그림을 잘 그리네. 하지만 피카소의 가장 유명한 것들은 도저히 우리가 알 수 없을 만한 본질만을 보는 그런 이제 눈을 가진 거죠. 그래서 마음으로 본 것을 그렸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피카소가 이야기한 게 당신들이 보고 있지만 보고 있는 게 아니다. 그저 보지만 말고 생각하라. 표면적인 것 배후에 숨어있는 놀라운 속성을 찾아라. 눈이 아니고 마음으로 보라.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건 복잡하고 세밀하게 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쉽고 단순하게 하는 게 어려운 거야. 그래서 시인들을 왜 위대하다고 사람들이 표현하냐면 그 몇 가지 단어들을 조합을 해서 그런 것들을 정말 예술적인 표현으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메타포라고 하는 은유인데 그 은유들을 얼마나 잘 쓰느냐 이런 것들이 대단한 그 능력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시를 쓰기가 어려운 이유가 평소에 그런 것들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통해서 우리들은 충분히 그런 상상력과 생각들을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추상화가 어려운 이유는 과감하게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잘라버릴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그 목적을 오로지 목적만 보고 나아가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의 생각의 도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글도 마찬가지예요. 짧게 쓰고 이해하기 편하게 심플하게 쓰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어려운 작업이죠. 그래서 보통 글을 쓸 때는 막 생각나는 대로 써놓고 우리가 탈고를 할 때는 다 쓸데없는 말들을 잘라버리는 행위들을 마지막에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글을 쓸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자, 네 번째가 이제 패턴 인식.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화장실에 가시면은 이제 복잡한 타일문이라든지 벽지 같은 걸 보시면 그 안에서 갑자기 사람의 얼굴이 보인다거나 뭐 동물의 형상이 나타난다거나 이런 것들은 복잡한 패턴 속에서 내가 보고자 하는 것들을 이렇게 떠올리고 찾아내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찾아지면 어떤 패턴들을 읽게 되죠. 그러면 앞으로 무엇이 일어날 수 있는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IQ 검사 같은 거 할 때 보시면 뭐뭐뭐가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것인가, 그 패턴을 얼마나 빨리 읽느냐 라는 문제들이 꽤 많은 걸 보게 되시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IQ가 높은 사람들은 패턴을 상당히 빨리 찾아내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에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우리가 역사의 천재라고 하는 이런 분들도 벽에 낀 얼룩이나 돌들의 문양들을 보면서 다양한 것들을 머릿속에서 떠올렸다고 해요. 이런 것들은 시각과 청각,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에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우리가 역사의 천재라고 하는 이런 분들도 벽에 낀 얼룩이나 돌들의 문양들을 보면서 다양한 것들을 머릿속, 그걸 가지고 나선형의 염색체가 만들어지고 통해서 세포가 만들어지고 우리는 이렇게 활동을 하는 인간이 됐는데 전 세계 65억 인구가 똑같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몇 가지의 단순한 것들을 조합을 해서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생각들, 그 패턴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음악도 마찬가지죠. 보통 우리가 음악을 만들 때는 거의 보통 박자를 먼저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박자들이 있잖아요. 자진몰이라든지 이런. 그래서 박자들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변형을 시키면서 일정 패턴을 만들어내고, 음악 같은 경우도 이제 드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드럼이 일정 간격으로 쳐줄 때 그 안에다가 이제 멜로디와 이런 것들을 넣으면서 곡을 작곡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가지고 계속 덧붙여서 복잡한 개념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것들을 패턴을 만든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문학의 목적은 이런 패턴을 분명하게 드러나게 보이고 노래하도록 만드는 데 있다라고 아주 유명한 버지니아 울프도 이야기를 했고, 여섯 번째는 유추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상상의 한계를 가지고요, 자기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세계를 유추해 보는 거야. 대단한 능력이죠, 사실. 이 그림 속의 인물은 헬렌 켈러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촉각이나 느낄 수 있는 한계를 가지고 정말 보지 못하는 그 세계를 유추를 해서 실질적으로 자기 머릿속에 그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유, 메타포가 왜 시에서 중요하냐면 정말 내가 표현하기에 한계적인 표현인데 그거를 누구나 알 수 있는 은유법을 활용을 해서 머릿속에 비슷하게 상상하게 만드는 그 유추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추를 통해서 과학자들도 보이지 않는 양자의 물리학 이런 세계들을 우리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유추해 보는 거야. 혹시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진동을 통해서 음악의 세계를 상상해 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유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미리 생각해보는 힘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본 것 이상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다양한 경험, 다양한 볼거리, 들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중에 전혀 새로운 세계를 접했을 때, 아, 그러면 예전에도 내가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유추를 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대단한 창의성을 만들죠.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들은 계속 문제풀이, 사지선다형 문제풀이를 하기 때문에 이런 창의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여기에 이제 귀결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자, 일곱 번째가 몸으로 생각하기. 우리가 머리로, 생각은 머리로 한다 이렇게 보지만 사실 몸과 머리는 하나의 물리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몸으로 기억을 해요. 운전도 몸으로 기억하죠. 당구, 운동 모든 걸 다 몸으로, 춤도 몸으로. 배우들은 연기를 몸으로 하면서 몸으로 그 느낌들을 이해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행동들을 할 때 그때 감정과 생각들이 또 떠오르게 되죠. 그래서 근육과 뼈의 움직임을 통해서 생각을 다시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해요. 그래서 음악가는 자신의 근육의 음표를 기억시키고, 배우는 몸동작과 표정에 기억시키고, 연주자는 악기를 다루는 능숙함과 진동으로 그런 것들을 다시 표현해내고, 그래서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내가 이런 것들을 하지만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생각과 행동들을 이어나가는데, 잘 그 감정이 이런 것들이 연결이 안 될 때는 재현, 똑같이 따라해봄으로써 상대와 같은 포즈를 취함으로써 그 상대가 갖고 있는 그 느낌, 그런 것들을 다시 생생하게 기록하고 떠올리고 공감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으로 같이 움직이는 게 대단히 생각의 도구로서 중요할 수 있다는 거고, 여덟 번째가 감정이입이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의 역지사지죠. 그 황금률이라고도 하죠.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그러니까 상대가 갖고 있는, 그 동물이 갖고 있는 그 물건이 이런 상황이라면 과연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라고 해서 완전히 내가 그 안에 빠져들어서 완전히 그 사람이 돼보는 거야. 그래서 똑같이 생각하고 느끼기를 반복하면 그것도 엄청난 감정이입. 그래서 완전히 그 사람이 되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예민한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꽤 잘하거든요. 이런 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보통 우리가 예술가, 문학 작품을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 소설 속의 주인공, 그러면 사실 상상 속의 인물인데 그 인물을 실제적인 인물이 된 것처럼 그렇게 쓰거든요.
제가 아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소설을 쓸 때 제일 쉬운 게 1인칭으로 쓰는 거래요. 왜냐면 그냥 내가 주인공이 돼서 쓰는 거기 때문에 가장 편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3자의 입장에서 묘사하는 게 가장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많은 문학 작품들을 읽으면서 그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과의 갈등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 이런 것들 통해서 우리 일상생활의 감정이입을 키워낼 수 있어요. 아홉 번째가 차원적 사고요. 보통 내과 의사들이나 보면 엑스레이나 MRI 평면을 가지고 입체화시켜서 생각하는 능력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축소하거나 늘리거나 변형을 시켜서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개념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원을 쭉 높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제 3차원까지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4차원은 눈을 볼 수가 없잖아요. 이제 뭐 제가 4차원의 개념에 대한 책도 읽었는데 너무 어려워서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는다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눈으로 보이게 표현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차원을 자꾸 넘어선다는 건 이 머릿속에서만 생각을 통해서만 가능한 세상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는 절대 눈으로 볼 수 있는 세계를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대단히 위대한 힘을 갖고 있어요. 미술의 원근법. 예전에는 그냥 평면에다 그렸는데 이걸 사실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이렇게 쭉 해서 멀어지면 점 하나로 이어지게끔 해서 선을 그어놓고 그림을 그려서 입체화로 만들어냈어요. 이런 것들, 평면 지도를 동그란 지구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차원을 높여서 생각하는 이런 것들이 대단히 일상에서 중요한데, 우리가 쉽게 느껴지는 것들은 사용설명서예요. 이런 사용설명서를 보시고 차 같은 거 새로 사시면 거의 뭐 책 한 권 두께만한 설명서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충분히 엔진룸과 평면을 보면서도 이게 똑같이 이렇게 뭐가 뭔지를 잘 찾아내는 분이 있는데, 그 설명서를 보고서도 이게 도대체 뭘 표현한 건지 모르는 분들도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원화의 문제, 생각의 도구라는 거고, 10번째가 모형 만들기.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을 눈에 보이는 실질적으로 모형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은 추상화, 유추, 차원적, 변형 이런 것들의 다양한 생각의 결합체예요. 그래서 실제를 축약하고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이런 모형 만들기. 사실 아이들이 장난감 가지고 이렇게 블럭 만들고 뭔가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 가는 거, 그런 것들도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다 생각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거고, 그런 모형은 예상치 못했던 문제점을 발견할 수도 있고 원래 기존의 목적보다 또 다른 목적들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도 해요. 그리고 내가 가진 생각이나 개념을 구체화시켜서 다른 사람에게 쉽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런 이제 추상화가 제일 대표적인 게 전쟁할 때 참모들이 그런 지역을 만들어 놓고 탱크 비행기 갖다 놓고 그런 것들을 시뮬레이션 하는 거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보셨죠. 자, 11번째가 놀이예요. 놀이는 성패도 크게 중요하지 않고 결과를 설명할 필요도 없고 의무적으로 책임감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편하게 즐겁게 창조적인 것들을 해나가면서 그 안에서 상당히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창의성들을 발견하는 사례들이 노벨상을 탄 사람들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즐겁게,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요 다음에 나오는 이제 변형이나 통합 같은 것들과 이어져서 새로운 개념으로 발전시킨 사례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의 도구를 연속적 혹은 동시에 사용함으로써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해낼 수가 있는데, 이제 쉽게 표현하면 신문이나 잡지에 보면 우리의 인생을 숫자로 표현하거나 그래프로 표현하거나 이런 굴곡으로 표현함으로써 그런 시각적 이미지를 변형을 시켜서 우리한테 이해도를 높여요. 그래서 수학적 이해를 하는데 음악을 사용하기도 하고 미술의 이해를 공학에 사용하기도 하면서 쉽게 변형적으로 생각을 해낼 수도 있고요. 13번째가 마지막 통합이에요. 이런 것들이 하나가 독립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사실 논리적으로 무언가를 우리가 설명한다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직관에 의해서, 지금 제가 쭉 말씀드린 12가지들이 보면 논리적인 부분도 있지만 상당히 직관적이거든요. 그래서 천재들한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자기들도 설명이 안 돼요. 그냥 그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미래 사회에는 이런 창조성, 이런 느낌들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뛰어난 사람들은 거리를 걷듯이 그림을 그리고 그 안에서 색을 직접 냄새를 맡기도 해요. 그래서 파란색의 냄새가 무언가를 이게 설명이 불가능한데 그런 것들을 상상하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생각의 도구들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13가지를 좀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읽어보시면 상당히 치밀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읽어보시면 자녀교육이나 어떤 생각의 틀을 넓히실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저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